ファルコを応援してね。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1 챔피언즈컵 추쿄 경마장 1800m 경기 더트입니다. 비가 오는 추쿄 경마장, 우마무스메들의 끈적한 진흙탕 싸움이 벌어질 예정입니다. 진흙탕 싸움의 왕은 누가 될 것인가? 16명이 출전하는 오늘 경기 인기 16위로 하루우라라가 출전합니다. 인기 3위는 마르젠스키, 오늘은 젖어도 되는 승부복. 인기 2위는 오구리캡, 승부복 한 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인기 1위는 스마트팔콘, 원래부터 방수, 먼지랑 진흙도 묻지 않습니다. 손목에 달린 슈슈가 사실은 모래주머니라는 소문이 도는 스마트팔콘. 시작합니다. 선두싸움 7번 스마트팔콘, 13번 마르젠스키, 3번 챔벌로 리듬. 오늘도 도망갑니다. 스마트팔콘, 마르젠스키 외곽에서 나란히 달립니다. 현재 4위는 10번 하트시저, 이어서 12번 사쿠라 박신호, 외곽 15번 하이드로촉, 1번 크라밧, 2, 3마신차 후행 선두 14번 오구리캡, 2번 문톱, 11번 마린시걸, 16번 브리체 클레르, 8번 주얼 에메랄드, 외곽 9번 엘콘도르 파사, 6번 후라하라우, 5번 루미너스 에스코트, 5마신차 후미 4번 하루우라라입니다. 달리는 것만으로도 기쁜 하루우라라.
みんなが待ってる。みんな、ファルコだよ。ありがとう、ありがとね。それじゃあ、行きまーす。
그런 하루우라라 선두 스마트팔콘과는 20마신차 이상 스마트팔콘 박차를 가합니다. 1마신차로 벌어진 마르젠스키, 도주 시스터즈의 꿈은 아직 버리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의상 까르푸에서 샀습니다. 볼래라고 다가오지만 스마트팔콘 도망갑니다. 선행 외곽 사쿠라 박신호, 새로운 승부복은 학생회의 허가증을 받아야 합니다. 학급위원 가만둘 수 없습니다. 뒤따르는 오구리캡, 배가 고픕니다. 엘콘도르파사 가면이 젖어 찝찝한 달리기, 그리고 후미는 여전히 하루우라라. 앞선 우마무스메와는 8마신차, 카메라에 나왔습니다. 마지막 코너를 돌며 외곽 속도를 올리는 오구리캡, 그리고 선두 스마트팔콘을 추격하는 마르젠스키. 하지만 떼어내는 것은 스마트팔콘. 계속되는 마르젠스키의 자기 어필, 섹시 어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도망갑니다. 아니, 도망쳐야 합니다. 마르젠스키 프로듀스 우마무스메들만의 두근두근 진흙탕 싸움, 방송사고도 있을지도 라는 방송의 제안은 반드시 거부해야 됩니다. 청순한 우마돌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더트의 부흥을 위해 스마트팔콘 챔피언즈컵 들어옵니다. 스마트팔콘 심야 2시에 케이블 TV에서 방영할 만한 방송에 나가기에는 아직 꽃다운 16살 마르젠스키에게서 도망칩니다.
みんなも一緒にキラキラ笑って。はい。